2차전지 대기업 사원이 우리 사주로 14억 날린 이야기. 챗GPT에게 새옹지마라는 말을 물어본 건 단순한 호기심에서 비롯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고사성어 하나 알아두자는 생각도 아니었죠. 그 물음의 배경에는 내 전 직장 동료, 아니 이제는 연락을 가끔 주고받는 한 형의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2살 많았지만 직급은 나와 같았던, 지금은 전 직장 동료가 되어버린 영호 형. 그 형에게서 어느 날 전화가 왔고 나는 그 전화 한 통으로 인해 마음이 무거워졌고 오랜 시간 머릿속을 맴도는 말이 새옹지마였습니다. 그날 별다른 인사도 없이 영호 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요즘 진짜 죽고 싶다. 이 말을 아무렇지 않게 넘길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말이죠. 나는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왜요, 형? 무슨 일이에요? 설마 회사 매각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짜예요, 그거? 형은 무겁게 대답했습니다. 그것도 좀 그렇고. 아니, 솔직히 말하면 우리 사주 샀던 거 말이야. 오를 기미가 안 보인다. 그냥 무너지는 느낌이야. 나는 형의 말에 진심으로 걱정이 됐습니다. 형, 요새 전기차 시장 자체가 안 좋잖아요. 잠깐 주춤하는 거니까 버티면 괜찮아질 거예요. 형, 근데 우리 사주에 얼마나 넣었었죠? 형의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한번 나를 이틀막하게 만들었습니다. 7장. 넣었지. 7장, 즉 7억. 나는 말을 잃었습니다. 입을 막고 눈을 감았습니다. 지금 내 통장에 있는 돈을 모두 합쳐도 거기 한참 못 미치는 액수. 그 돈을 형은 우리 사주에 넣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부는 장인어른께 빌렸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 가정의 경제가, 인생이, 희망이 달려있던 7억이라는 돈이 지금은 거의 사라졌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이야기를 조금 뒤로 돌려봅니다. 나는 지금의 회사에 다닌 지 750일이 지났습니다. 그전에는 대기업 계열의 배터리 소재 회사에서 약 1년, 그리고 그 이전에는 대기업 계열 상사에서 거의 10년을 근무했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 중간, 바로 전 직장에서의 짧은 1년간의 기억, 그리고 그 속에 있던 영호 형의 이야기입니다. 그 1년은 바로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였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마스크 대란이 있었고 거리두기와 비대면이 일상이 되었으며 공원에서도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사람들에게 혼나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저녁에 잠시 산책을 하며 마스크를 벗었다가 어떤 중년 아저씨에게 삿대질을 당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국에 마스크 벗고 다니면 어떡하냐며 호통을 쳤던 그 사람. 지금 생각해보면 야외 산책 중 비말 전파 가능성은 거의 없었지만 그 시절에는 모두가 극도로 예민했던 것입니다. 그런 사회적 불안과 공포 속에서도 주식 시장만큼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말 그대로 대환장 파티. 코로나 초기에 모든 게 무너지는 듯했던 주가는 정부의 유동성 정책과 개미들의 공격적인 투자로 인해 폭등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2021년 7월 6일에는 코스피 지수가 3305를 찍는 역사적인 날이 찾아왔습니다. 이날을 기억하는 개미 투자자들은 많을 겁니다. 나 역시 그중 한 명이었고요. 당시 제약주, 바이오주, 백신 관련 종목은 몇십 배가 뛰었고 공모주는 따상상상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너도 나도 빚을 내서 주식 시장에 들어왔고 월급은 성에 안 찬다는 말이 직장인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퍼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내가 다니던 전 직장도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는 직원들에게 우리 사주라는 형태로 주식을 분배했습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었고 공모가에 사는 조건이었습니다. 그 시기였기에 직원들은 앞다퉈 사들였습니다. 누가 더 많이 샀느냐가 경쟁이었고 빚을 내서까지 투자하는 사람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적게는 1억, 많게는 10억까지 투자한 직원이 있었고 영호 형은 7억을 넣었습니다. 내가 입사했을 땐 상장 직후라 나는 우리 사주를 공모가에 매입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조금은 부럽기도 했습니다. 회사도 탄탄하고 국내 최초로 배터리 핵심 소재를 자체 개발한 회사였기에 미래도 밝아 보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많은 직원들이 회사를 떠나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보호예수제도 때문이었죠. 보통 상장 초기 우리 사주는 2년 정도 주식을 팔 수 없게 묶여 있는데 이직하거나 퇴사하면 그 제약이 풀립니다. 그 말은 즉슨 퇴사하면 바로 주식을 팔 수 있다는 뜻이었고 이걸 알고 많은 이들이 퇴사를 선택했습니다. 내가 입사했을 당시에도 이미 직원 5% 정도가 퇴사를 했고 그중 일부는 몇 억씩 벌어갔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광풍 속에서 어느 날 영호 형과 힙지로에서 소주 한 잔 기울인 적이 있었습니다. 형은 그날 너무 기분이 좋아 보였고 술 기운이 오르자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정수야, 요즘 우리 사주 너무 많이 올라서 말인데 변호사랑 상담까지 받았다. 에? 형, 왜요? 혹시 이혼이라도 생각 중이에요? 아니, 딸한테 상속 준비하려고. 이거 미리미리 해놔야 된다더라. 나는 그때 형의 광대가 너무 올라간 게 보기 불편했습니다. 한참을 자랑하더니 급기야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정수야, 나 사실 스카우트 제의도 받았다. 중견기업에서 구매팀장으로 오라고 했어. 연봉도 맞춰준다고 하고. 형, 그럼 가야죠. 주식도 지금 고점이고 딱 털고 그쪽으로 가면 완전 그림 좋은데요. 하지만 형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다니던 대기업이라는 간판에 너무도 깊게 취해 있었고 주식도 더 오를 거라는 기대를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이직하지 않았고 주식도 팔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보호 예수 기간이 끝나고 많은 직원들이 한꺼번에 주식을 팔기 시작하면서 주가는 공모가 수준으로 떨어졌고 영호 형은 팔지 않았습니다. 곧 다시 오른다는 환상 속에서 말이죠. 결국 그 환상은 산산이 깨졌고 지금은 공모가 대비 60% 이상 빠졌습니다. 형이 넣었던 7억은 17억까지 올라갔지만 현재는 3억이 채 안 되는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14억이 날아간 겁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 그 주식 손실보다 형의 마음이 무너졌다는 점입니다. 요즘 형은 수면 처방약 없이는 잠도 못 잔다고 합니다. 아내와도 자주 다투고 결국 이혼 상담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한때는 너무 부러웠던 형이었고 선망의 대상이었으며 인생의 롤모델 같은 존재였던 그가 지금은 너무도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그저 이렇게 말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 지금은 정말 힘들겠지만 형수님 잘 다독이고 버텨야 해요. 지나고 보면 또 이 시간도 언젠가 새옹지마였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새옹지마. 좋은 일이 나쁜 일로, 나쁜 일이 좋은 일로 바뀌는 인생의 아이러니. 이 말은 참으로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영호 형의 이야기를 통해 나는 그 말을 온몸으로 다시 체험하게 됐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형의 7억이, 그 17억이, 지금의 3억이 그저 숫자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휘청이게 만들 수 있다는 것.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좋을 때일수록 조심해야 하고 나쁠 때일수록 희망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새옹지마 아닐까요? 적금 깨고 코인 몰빵 인생 나락, 이후 테슬라, 엔비디아 몰빵. 나는 지금도 가끔 생각한다. 도대체 그때 왜 그랬을까? 정말 그때 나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그렇게까지 했던 걸까? 주식이든 코인이든 처음 시작은 늘 그렇다. 아주 작고 가벼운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냥 한번 해볼까? 주변에서 다 하니까 나도 한번? 재미삼아? 그런데 그게 나중엔 인생 전체를 집어삼키는 괴물이 될 줄은 정말 몰랐다. 처음 주식이라는 걸 접했던 건 2000년대 후반 대학교 다닐 때였다. 어느 날 갑자기 친구가 주식 어플이라는 걸 보여주며 LG전자 주식을 샀다고 했다. 나도 그걸 보면서 호기심이 생겼고 마침 모아둔 100만 원이 있어서 나도 LG전자에 넣었다. 물론 아무것도 모른 채였다. 그냥 유명한 회사니까, 이름 들어봤으니까, 멋있어 보였으니까. 처음 며칠간은 그냥 숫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신기해서 들여다봤다.
그러다 마이너스가 찍히니까 마음이 불안해졌다. 바로 손절했다. 그러고는 기아차로 갈아탔다. 뭔가 자동차는 무조건 오른다던 누군가의 말에 혹해서 그렇게 기아차에 몰빵하고 조금은 오래 들고 있었던 것 같다. 배당금도 한 번인가 받았던 기억이 난다. 그런데 역시나 손실. 결국 또 손절했다. 그리고 그때 결심했다. 아, 나는 주식이랑 안 맞는구나. 그냥 이런 건 나랑 상관없는 세계다. 그렇게 주식은 내 인생에서 한동안 사라졌다. 그 다음은 2017년이었다. 직장 3년 차쯤이었고 회사 동료들이 점심시간만 되면 코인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야, 이더가 20만원에서 지금 40만원이야. 비트로 1000만원 벌었다. 리플? 그거는 조만간 떡상할 거야. 처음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어느새 나만 빼고 다 돈을 벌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특히나 같이 입사한 동기가 1000만 원 넘게 벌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땐 속이 뒤집혔다. 왜 나는 가만히 있었을까? 왜 그 기회를 안 잡았을까? 고민이 깊어졌다. 그러다 결국 2017년 12월쯤이었나? 비트코인을 소액으로 사봤다. 처음엔 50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얼마 안 있어 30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그 30만 원이 마치 내게 지금 큰돈 넣어도 된다고 속삭이는 듯했다. 결국 2018년 1월 그때까지 거의 3천만 원 정도 모았던 적금을 깼다. 진짜 큰 결심이었다. 부모님도 모르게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적금을 해지하고 그 돈으로 이더리움을 샀다. 그리고 며칠 뒤 박상기 장관의 코인 규제 발언이 터졌다. 시장은 패닉이었고 코인은 순식간에 폭락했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진짜 패닉이라는 걸 몸으로 느꼈다. 하루에 수백만 원이 사라지고 반등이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고 하루하루 차트를 들여다보다가 결국 손절했다. 내 3천만 원은 거의 반토막이 났고 나는 처음으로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후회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후회는 오래가지 않았다. 아니, 내 머리는 후회하고 있었지만 내 마음은 멈추질 못했다. 2018년 봄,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는 극에 달했고 자꾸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돈만 있으면 이 일 안 해도 되는데. 그 생각이 꼬리를 물었다. 그러다 또다시 코인판에 발을 들이게 된다. 이젠 그냥 거래소가 아니라 코인판 커뮤니티를 뒤지기 시작했다. 거기서 우연히 어떤 글을 보고 후오비란 거래소를 알게 됐고 거기서 CNN이라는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코인을 발견했다. 웃기지 않나? 내가 그 코인이 뭐 하는지도 몰랐다. 백서? 기술력? 커뮤니티 활동? 아무것도 몰랐다. 그냥 가격이 움직이고 있었고 거래량이 있었고 무엇보다 이거 지금 사면 2배 간다는 글이 보였던 것뿐이다. 그때부터 나는 정말 미쳐 있었다. 해주겔, 잡주겔, 코인겔 어디든 들어가서 뭔가 오를 만한 코인을 찾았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무언가에 홀린 듯이 행동했다.
카카오뱅크에서 3천만 원 대출을 받고 내가 가지고 있던 돈까지 싹 끌어모아서 6천만 원을 CNN이란 코인에 몰빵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다. 그날 밤 처음으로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실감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확인해본 코인 가격이 무려 2천만 원이 올랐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정말 되는구나. 진짜 이런 게 현실이구나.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했고 세상이 다르게 보였다. 그런데 그 꿈은 오래가지 않았다. 하루, 이틀, 3일 코인은 다시 내려가기 시작했고 나는 점점 불안에 휩싸였다. 며칠을 버텨봤지만 결국 손절. 그리고 그 뒤부터는 마치 도박 중독자처럼 후오비, 빗썸, 캐셔레스트, 힙빗 이름도 낯선 거래소들을 돌아다니며 잡코인에 올인하고 손절하고 또 올인하고 미친 듯이 반복했다. 매일 새벽까지 차트 보며 잠 못 자고 출근하면 멍하니 있다가 점심엔 코인방 보면서 눈치 보며 매매하고 퇴근하면 또 거래소 들락날락했다. 그렇게 8월이 될 때쯤 내 통장에는 남은 돈이 100만 원도 안 남아 있었고 여전히 3천만 원의 빚은 고스란히 있었다. 이때는 정말 정신적으로 무너졌던 시기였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회사 때려치고 싶었고 그냥 다 놓고 싶었다. 이렇게 살 바엔 차라리라는 극단적인 생각도 수없이 들었다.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 누구에게도 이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고립감, 너무나도 괴로웠다. 누군가 괜찮다고 말해주길 바라면서도 동시에 아무도 나를 이해 못할 것 같다는 생각. 그게 더 나를 힘들게 했다. 그 뒤로 나는 코인을 완전히 끊었다. 다시는 안 한다. 정말 다시는 안 해야지. 그렇게 마음을 먹었고 다행히도 조금씩 정신을 차려갔다. 그 3천만 원 빚도 몇 년 걸려서 결국 다 갚았다. 이 악물고 살았다. 그리고 그 즈음 2020년 3월 코로나가 터졌다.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고 주식시장은 또다시 폭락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또 만회 심리가 고개를 들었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이번에는 제대로 할 거야. 그래서 또 3천만 원 대출을 받았다. 처음에는 정말 건전하게 하려고 했다. 삼성전자 5만 6천 원에 몰빵했다. 이번엔 절대 쫓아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가자. 그런데 또 떨어지기 시작했다. 손절. 또다시 손절. 조급했다. 뭔가 만회할 방법은 없을까? 그러다 곱버스라는 걸 알게 됐다. 지수가 떨어지면 돈 버는 ETF. 처음엔 이거다 싶었다. 하락장이니까 이걸로 먹자. 들어갔다. 초반엔 조금 수익이 났다. 그런데 또 하락이 멈추더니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다. 곱버스는 마이너스를 찍기 시작했고 나는 안절부절 못하다가 결국 500만 원 손실 보고 다 던졌다.
이게 몇 번째냐? 대체 나는 왜 항상 이러는 걸까? 그런 와중에 2020년 8월 말 테슬라가 미친 듯이 오르기 시작했다. 여기저기서 테슬라 찬양하는 글이 넘쳐났고 포모가 발동했다. 나도 타야 하는 거 아닌가? 고민을 거듭하던 끝에 결국 9월 1일 또다시 1천만 원 대출받아서 테슬라를 사려고 했다. 그런데 웃기게도 거래창에서 뭔가 잘못 보고 엔비디아를 샀다. 처음엔 팔까 했지만 컴퓨터 부품 만드는 회사라니까 괜찮겠지 싶어 그냥 보유하기로 했다. 다음날 4천만 원 추가 대출. 총 5천만 원으로 평단가 562달러, 환율 1190원에 엔비디아 몰빵. 말 그대로 펜트하우스 입주였다. 그리고 시작된 하락, 횡보, 조롱. 주식 커뮤니티마다 횡보관님, 횡보디아, 족비디아 같은 말들이 오갔다. 그 글들을 볼 때마다 심장이 쪼그라들고 괜히 인터넷 창을 닫았다. 그래도 이번에는 마음을 다잡았다. 무조건 1년은 버틴다. 대출 상환일 전까지만이라도 버티자. 이번에는 절대 손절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렇게 버티는 동안 나도 모르게 조금씩 사람이 달라지고 있었다. 예전 같았으면 하락하면 무조건 던지고 오르면 따라붙고 그런 식으로 휘청거렸을 텐데 이상하게도 이번에는 좀 더 기다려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물론 그 버티는 시간 동안도 하루하루가 지옥 같긴 했다. 밤마다 환율 체크하고 미장 오픈 시간 기다리다가 새벽까지 차트 보느라 잠 못 자고 조금만 마이너스가 나도 이번엔 정말 끝나는 거 아닐까 하는 공포감에 사로잡히고 그런 감정들이 반복되는 하루하루였지만 이번엔 진짜 버텨보기로 했다. 그러던 중 아주 우연히 QQQ라는 ETF를 알게 됐다. 미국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라는 걸 듣고 처음엔 그게 뭔데 싶었다. 그런데 조금 더 찾아보니 QLD, TQQQ 같은 2배, 3배 레버리지 ETF가 있다는 걸 알게 됐다. 이걸 알게 된 건 그냥 단순한 정보 하나 얻은 수준이 아니었다. 내 사고방식 자체를 흔드는 계기였다. 지금까지의 나는 언제나 단기적인 수익, 단기적인 반등, 일확천금을 노리는 심리로 움직였다. 하지만 이 ETF들을 찾아보다 보니 장기 투자, 복리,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는 전혀 다른 철학을 접하게 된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계기가 있었다. 어느 날 정말 우연히 전자책 서점 메인 화면에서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보게 됐다. 처음엔 그냥 그런 자기계발서겠지 싶어서 지나치려다가 왠지 모르게 자꾸 눈에 밟혀서 클릭했다. 그리고 바로 구매해서 읽기 시작했다. 책을 읽는 내내 마치 내 지난 투자 인생이 영화처럼 눈앞에 스쳐 지나가는 기분이었다. 돈은 숫자가 아니라 감정이었고 투자에는 논리보다 심리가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이야기들. 돈 앞에서 이성적인 사람은 거의 없다는 문장을 보면서 나는 책을 덮고 깊이 한숨을 쉬었다.
맞다. 정말 맞다. 나는 지금까지 늘 감정으로 투자했고 공포와 욕심에 휘둘려 돈을 날렸고 차트보다 내 멘탈이 약했던 것이다. 그렇게 작은 변화가 찾아왔다. 지금까지처럼 살면 안 되겠다. 적어도 이제부터는 버티는 연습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주식이 오르든 내리든 나는 내 계획을 갖고 있어야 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시스템을 갖춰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그렇게 나는 QLD를 적립해보기로 했다. 적금처럼 매달 일정 금액을 사들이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말이 쉽지 현실은 또 녹록지 않았다. 2020년 말까지만 해도 내 손에 남은 돈은 거의 없었다. 게다가 생활비, 급한 지출도 생겨서 QLD를 사고 싶어도 돈이 없던 시기였다. 그래서 2021년 1월 말부터 진짜 적립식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실천했다. 월급에서 혹은 성과급에서 조금씩 떼어 QLD를 사들이기 시작한 것이다. 이때부터는 예전처럼 하루에 수십 번씩 계좌를 들여다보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일희일비하지 않으려 애썼다. 물론 처음엔 힘들었다. 조금 떨어지면 불안하고 조금 오르면 당장 팔고 싶고. 하지만 그럴 때마다 돈의 심리학 책을 다시 펼쳐봤다. 버티는 게 이기는 것이다. 장기 투자는 시간이 줄 수 있는 복리의 선물이다. 그런 문장들을 마음속에 새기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계좌에 처음으로 의미 있는 수익이라는 것이 찍히기 시작했다. 물론 수익률은 높지 않았다. 예전에 코인할 때처럼 몇 배가 났다든가 대박이 터졌다든가 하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이번 수익은 달랐다. 이건 운이 아니라 계획에서 비롯된 수익이었다. 조급하지 않았고 욕심 부리지 않았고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생긴 결과였다. 그게 내게 정말 큰 의미였다. 처음으로 돈을 버는 맛이 아니라 돈을 관리하고 지키는 맛을 알게 됐다. 그리고 동시에 내가 그동안 얼마나 감정적이고 충동적이고 조급했는지를 돌아볼 수 있었다. 여전히 내 투자 인생은 성공적이라고 할 순 없다. 지금까지 잃은 돈을 다 만회하려면 멀었다. 엔비디아도 아직 갖고 있고 그 수익도 아직 완전한 플러스는 아니다. 그래도 예전 같았으면 진작에 손절했을 텐데 이제는 아니다. 나는 지금 내 삶에서 처음으로 버틴다는 개념을 실천하고 있다. 그리고 그 버팀의 근간에는 ETF라는 개념과 돈의 심리학이 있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실패하기 위해 투자했던 사람이었다. 수익이 나면 들뜨고 손실이 나면 절망했다. 기회를 봤다기보단 분위기에 휩쓸렸고 계획이 있어서 들어간 게 아니라 불안감과 조급함을 견디지 못해 들어갔다. 그래서 실패는 당연한 수순이었는지도 모른다. 그 당시에 나는 내가 이걸 왜 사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설명 못했었다. 남들이 오르니까 나도 사야 한다는 심리. 이른바 FOMO. 그 감정에 수백, 수천만 원이 날아갔고 그게 반복될 때마다 나라는 사람은 점점 피폐해져 갔다.
나는 내 과거에 흔들리던 모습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한다. 코인 커뮤니티에서 글 하나 올라올 때마다 심장이 뛰었고 100배 간다는 낚시에 밤새도록 거래소에 틀어박혀 차트만 보던 내 모습. 커피 한 잔 살 돈이 없으면서도 코인에 몇백만 원은 아무렇지 않게 때려 넣었던 미친 시절. 대출 앱을 깔고 한도 확인하는 게 일상이었던 때. 점점 나는 사람 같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다. 직장에선 멍한 얼굴로 자리에 앉아만 있었고 밤에는 불면증과 공황 증세까지 왔다. 그래도 멈추지 못했다. 그렇게 살아온 시간, 그게 3년이 넘는다. 그런 내게 처음으로 변화가 온 건 아이러니하게도 버티자는 생각을 하면서부터였다. QLD를 알게 되고 ETF라는 개념을 알고 나서 한탕이 아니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겠다는 발상이 생겼다. 그리고 그 생각을 지탱해준 건 돈의 심리학이었다. 나는 지금도 가끔씩 그 책을 꺼내 읽는다. 단순히 좋은 문장을 넘기기 위함이 아니라 그때 그 감정을 다시 떠올리기 위해서다. 내가 얼마나 바닥까지 무너졌는지, 얼마나 많은 걸 잃었는지, 그리고 다시는 그런 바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다. 지금의 나는 여전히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니다. 투자로 부자가 된 것도 아니다. 하지만 과거와는 다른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간다. 욕심이 생길 때는 오히려 더 천천히 움직인다. 무언가 오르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들려오면 거기서 한 발짝 물러서서 나 자신에게 묻는다. 정말 이건 너만 알고 있는 정보야? 너는 이걸 왜 하려고 하는 거야? 그렇게 나 자신과 대화할 줄 아는 능력이 생긴 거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버티는 힘이 생겼다. 주식이 오르지 않아도 초조하지 않고 떨어져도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한다. 물론 완전히 극복한 건 아니다. 나도 사람이기에 때로는 흔들린다. 누가 대박났다는 글을 보면 부럽고 포모도 다시 고개를 들 때가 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내 통장 잔고보다 먼저 내 감정을 들여다보려고 한다. 지금의 나는 안전한가? 불안해서 뭔가를 하려는 건 아닌가? 그런 감정 체크 하나하나가 내 투자를 더 건강하게 만들고 있다. 나는 오늘도 QLD를 적립하고 엔비디아도 아직 들고 있다. 수익률은 매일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나는 이제 예전처럼 휘둘리지 않는다. 만약 엔비디아가 다시 떨어진다면 그건 나의 계획과 원칙 안에서 대응할 일이지 공포와 패닉 속에서 손절할 일이 아니다. 나는 그걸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지금까지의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투자 수익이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이 지금 나처럼 멘탈이 나간 상태라면, 지금 투자로 너무 많은 걸 잃고 있다면 정말 이 말을 꼭 전하고 싶다. 진짜 중요한 건 돈이 아니다.
당신의 감정, 당신의 삶, 당신의 시간, 그리고 당신 자신이 훨씬 더 소중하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멘탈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그걸 몸으로 배웠다. 주식, 코인, ETF, 어떤 자산도 결국은 내 마음의 반영일 뿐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나처럼 적금을 깨고 대출을 받고 몰빵을 고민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 마음이 얼마나 절박하고 간절하고 동시에 두렵고 무모한지도 안다. 그래서 단호하게 말하고 싶다. 잠깐 멈춰라. 그리고 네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생각해라. 주식은 도망가지 않는다. 코인도 ETF도 내일도 있다. 하지만 당신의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는다. 나는 실패했지만 그 실패 덕분에 내가 얼마나 약한지 알게 되었고 그 약함을 인정하는 순간 조금씩 강해질 수 있었다. 이제는 실패가 두렵지 않다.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감정에 휘둘려 나를 잃는 것이 더 무섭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다짐한다. 내가 선택한 투자 방식 안에서 절대 욕심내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그저 꾸준히 가겠다고. 나처럼 상처와 아픔으로 얼룩진 투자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라면 꼭 한번 돈의 심리학을 읽어보길 바란다. 그 책은 누군가에겐 그저 글귀 모음일 수도 있지만 내겐 그 어느 투자 기법보다 강력한 멘탈 회복 도구였다. 지금도 나는 지칠 때마다 그 책을 꺼내 읽으며 마음을 다잡는다. 그게 내가 다시 무너지지 않기 위한 나만의 무기다. 결국 인생도 투자도 가장 중요한 건 버티는 힘이다. 수익은 운이 줄 수도 있고 기회는 다시 올 수도 있지만 멘탈이 무너지면 어떤 기회도 잡을 수 없다. 나는 오늘도 버티고 있고 앞으로도 버틸 것이다. 내 실패가 누군가에겐 경고가 되고 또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당신도 지금 힘들다면 꼭 기억해라. 지금은 힘들지만 언젠가는 당신도 말할 수 있게 될 거다. 그땐 진짜 바닥이었지만 그래도 내가 버텨서 여기까지 왔다고. 그리고 그때 당신에게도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잘했다. 정말 잘 버텼다고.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